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번 대회 내내 기적을 써내면서 그야말로 엄청난 돌풍을 만들어낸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결국 오늘 새벽에 있었던 우즈베키스탄 대표팀과의 AFC U23 아시안컵 4강전에서 결국 패배를 당하고 말았고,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이번 대회 3, 4위전에서 이라크 대표팀을 상대로 파리 올림픽 출전권을 놓고 싸우게 되었고, 이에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팬들이 이라크라는 상대에 대해서는 그래도 해볼만 하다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 AFC U23 아시안컵에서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정말 엄청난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대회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가지는 기대치는 조별라운드 4포트에 포함된 냉정하게 아시아 최약체급 팀으로서 분류가 됐었지만, 놀랍게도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조별라운드에서 호주와 요르단이라는 강적을 잡아냈고, 이는 많은 아시아 축구 팬들에게 엄청난 화제가 됐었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8강에서 만난 상대는 대한민국 대표팀이었고, 대한민국 대표팀이 아무리 이번 대회에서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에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해도 어쨌든 B조에서는 3전 전승, 그것도 일본까지 잡고 올라온 저력 있는 팀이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의 승리를 점치기에는 사실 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대한민국이라는 40년 동안 올림픽을 단 한 번도 놓치지 않았던 아시아 최강팀을 그야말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몰아붙였고, 결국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두면서 이번 U23 아시안컵에서 4강에 오르게 되면서 올림픽 본선 무대를 바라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4강전에서 대회 2포트에 포함됐던 한국과 호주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은 1포트의 우즈베키스탄 대표팀에게 분전을 했지만 결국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 반대편 4강전에서는 일본 대표팀이 이라크 대표팀에게 완승을 거두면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이제 U23 아시안컵 3, 4위전에서 이라크 대표팀을 상대로 파리 올림픽 출전권이 걸린 3위 자리를 놓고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라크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물론 타지키스탄 대표팀에게 4대2 승리, 사우디 대표팀에게 2대1 승리, 베트남 대표팀에게 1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4강까지 올라오긴 했지만 약체팀인 태국과의 경기에서 0대2로 완패를 당할 정도로 동남아시아 팀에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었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4강전에서는 계속해서 볼을 소유하는 일본 대표팀에게 손도 못 써보고 완패를 당했기 때문에 일본과 유사하게 볼을 소유하면서 경기를 주도하는 인도네시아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만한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 이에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팬들이 이라크라는 상대에 대해서는 그래도 해볼만하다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태용 감독은 정말 인도네시아 국가대표팀의 얼굴을 바꿔놓았고, 이제 인도네시아는 일본, 한국, 이라크, 이란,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수준이 되었다. 신태용 감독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본, 이라크, 한국, 호주, 우즈베키스탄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익숙해지기 시작했으며 더 이상 캄보디아, 미얀마, 싱가포르와 같은 상대가 경기에서 무엇을 할지 생각하지 않는다. 신태용 감독 시대에 국가대표팀이 이룩한 성과에 감사하는 것은 그만큼 간단하다. 태국은 3대1로 승리할 수도 있었다. 베트남은 10명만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PK로 한 골을 내줘서 1대0으로 패배했다. 신태용 감독과 모든 선수들이 이라크를 먼저 만난 이웃 국가들로부터 배울 수 있길 바란다. 이라크라는 상대가 더 어려워 보이더라도 젊은 인도네시아 대표팀에 대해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자. 공은 둥글기 때문에 이라크전 승리도 가능하다. 인도네시아의 다음 상대를 가볍게 여기지 마라. 그래도 내가 선택한다면 이라크가 쉬운 상대는 아니지만 일본보다는 이라크가 나은 것 같다.
젊은 인도네시아 대표팀이여, 열정을 가져라. 인도네시아 축구의 미래는 당신들 손에 달려있다. 패배는 잊어버리고 다음 이라크전을 준비하자. 당신들은 올림픽 티켓을 얻을 수 있다. 우리는 아직 이라크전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다. 이라크는 쉽지 않은 상대이지만 만약 대표팀이 호주, 요르단, 한국을 상대로 했던 것처럼 투지를 회복한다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젊은 인도네시아 대표팀, 이제 다시 일어날 시간이다. 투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은 3위 결정전에서 이라크와 맞붙게 된다. 인도네시아가 다음 경기에서 승리한다면 2024년 파리올림픽 자동 출전 자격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여전히 열려있다. 집중하자 인도네시아. 이라크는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좌절의 출구가 될 것이다. 인도네시아 대 이라크 경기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자랑스러운 결과를 얻고 모든 인도네시아 국민을 자랑스럽게 만들 수 있길 바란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긴장해서 경기를 전개하지 못했고 반면 우즈베키스탄은 매우 좋은 경기를 펼쳤다. U23 대표팀이 여전히 자랑스럽고 이 일에는 이라크를 이길 자신이 있다. 이라크를 상대하는 것은 우즈베키스탄만큼 어렵지 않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이제 이라크를 요르단처럼 만들자 등등 많은 인도네시아 축구 팬들이 일본을 피하고 이라크 대표팀을 3, 4위전에서 만나게 된 것에 대해 굉장한 환호를 보냈고 이라크 정도면 그래도 해볼만하다, 어떻게든 해보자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이라크 대표팀은 이번 대회에서 태국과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팀들에게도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었고 반대로 인도네시아 대표팀은 요르단을 4대1로 때려잡고 카타르를 상대로도 우세한 경기를 펼치는 등 중동 팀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물론 이라크 대표팀이 더 강한 팀이긴 하지만 충분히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잡을 만한 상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올림픽 본선 진출이라는 기적을 이라크를 상대로 만들어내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